제가 네일샵을 차릴 건데 다이소 있는 재료들로 네일샵을 차릴 거예요. 따라오세요. 우와, 너무 예쁜 것들 많다. 이런 키티나 마이멜로디 스티커 좋다. 이렇게 하나씩 사야겠어. 반짝반짝한 파츠를 찾고 있는데, 음, 어, 어, 여기 있어요. 응. <laughs> 어, 하트도 너무 예쁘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살게요. 오, 어, 귀여워. 스티커 많이 필요한데 여기는 스티커 많이 모여있는 섹션이 아니어서 많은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스티커 엄청 많다. 우와. 이 디자인은 내가 저번에 다 산 거지. 포토카드 꾸미기 다이소 편 할 때. 이것도 제가 네일아트 꾸미기용으로 사용해 주려고요. 근데 집에 있으니까 안 사고. 어, 여기 있다. 키티랑 마멜. 키티랑 마멜의 대결이 되겠군. 어, 이렇게 하면 되겠다. 이제 가서 네일샵을 차려볼게요. 오! 짠! 이렇게 저렴하게 다이소에서 네일샵을 차렸어. 오! 투자 비용은 많이 안 들여서 다행이다. 난 이제 부자가 될 거야. 안녕하세요, 언니. 이 목소리는 이 아이?
네, 저예요, 언니.
어머, 웬일이야, 아이야?
웬일은요, 네일 아트 받으러 왔어요, 언니.
아, 네일 아트? 또 바꾸시게요?
디자인이 좀 질려서요, 언니. 제가 싫증을 좀 잘 내는 편이라서요, 언니.
아, 그러시구나. 아, 네. 어떻게 또 이 아이가 첫 번째 손님이야. 아.
네? 뭐라고요, 언니?
아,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앉으세요, 앉으세요, 앉으세요. 네. 예쁘게 해드릴게요. 오늘은 어떤 스타일 원하세요?
음, 좀 키치한 거요. 귀여운 거요, 언니.
귀여운 거 요런 키티 스타일 있고 또 여기 마이 멜로디 핑크핑크한 스타일 있거든요.
음, 그럼 저는 이거요, 언니. 마이 멜로디 언니.
마멜? 어, 너랑 안 어울리는데.
언니, 무슨 소리예요, 언니? 귀여운 핑크핑크가 저랑 딱이구만?
음, 그래. 음, 착각은 자유니까.
언니, 착각이라니요. 핑크가 저랑 얼마나 잘 어울리는데요, 언니?
아, 넌 늘 핑크를 좋아하더라. 그럼 핑크핑크하게 마이 멜로디로 꾸며볼게.
네, 언니. 기대할게, 언니.
아, 가까이 와보시겠어요? 제가 핑크 느낌으로 가만히 계시, 계셔주세요. 아, 왜 그래, 언니? 아니, 좀 받으시는데 좀 가만히 계셔주세요. 알겠어요, 언니. 정말. 제가 빨강 핑크 느낌으로 해드릴게요. 언니, 저번에도 그렇게 했잖아요, 언니. 또 똑같이 디자인 돌려막기 하실 거예요? 아니, 그게 아니라 선생님 가만히 계세요. 저 이번에 또 다르다고 반반 느낌으로 갈 건데. 아, 가만히 계세요. 알겠어요, 언니. 반반 느낌, 요런 느낌. 반은 뭔 색깔? 빨간색.
언니, 응? 괜찮은 거 맞아요, 이거? 아, 가만히 있어봐요. 예쁘게 잘 해주는데 뭐. 좀 삐져나갔는데 네, 괜찮아요. 언니, 똑바로 해주세요. 이제 빨간색으로 할게. 마음에 들지? 네, 마음에 들어요, 언니. 빨간색으로 잘 받는다, 너. 제가 또 받아요, 언니? 비는 부분은 걱정하지 마. 이제 스티커가 또 있기 때문에. 괜찮지? 너무 예뻐, 언니! 그다음에 아까 마멜로 하시길 원했잖아요. 네, 맞아요, 언니. 그 마멜 스티커로 제가 해드릴게요.
언니, 그 색 별로예요. 좀 더 진하게 해주세요, 언니.
아, 너무 연해? 그럼, 그럼 이 컬러는 어때? 요거.
아, 뭐 괜찮네요, 언니.
아, 똑같은 색인데. 빨리 해주세요, 언니! 아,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귀여운 마멜이 있거든요? 귀여운 마멜 스티커를 이용해서 이 네일 스티커가 진짜 착 붙이거든. 이렇게 붙여드리고 이게 조금 끝에 많이 붙여요. 빨리 해주세요, 언니! 아, 그렇게. 아, 성격 급하니. 언니, 저 성격 급해요. 진짜 성격 많이 급해요, 언니. 자, 이 정도로 해두고 아까 산 큰 사이즈도 많이 활용이 높을 것 같은데 이것도 한번 해줄게요. 언니, 다이소에서 장 봐왔어요? 어, 나 다이소에서 예쁜 스티커 많이 나왔더라고. 오, 두 장, 세 장 들었어. <gasps> 진짜 많이 들었다. 혜자다. 다이소 스티커 완전 혜자다. 네? 이 정도? 괜찮지? 너무 예뻐, 언니! 이런 서비스 진짜 아무 데서나 받으실 수 없는 거예요. 고마워요, 언니. 저거 딱이다. 난 사이즈 좀 크면 어떨까 걱정했는데 사이즈 딱 맞네. 새끼손가락에도 딱 들어가네. 이렇게
마음에 들어요, 언니.
이 정도 해주고 이제 파츠가 진짜 예쁜 거 많거든요?
이번 파츠도 너무 예뻐, 언니.
다이소에서 신상이 많이 나왔더라고요. 다이소에서 다 사왔어요.
좋아, 언니.
헉! 목공풀을 안 사왔네.
목공풀 빨리 사오세요, 언니.
아, 지금 사오라고? 아니, 아니, 가만히 계세요, 손님. 왜요, 언니? 이거 많이 붙여주세요, 언니. 알겠어요. 하, 이거 비싼데. 비싸도 붙여줘요, 언니. 여기다 붙여줄게요. 가만히 계세요. 네, 이뻐, 언니. 이쁘죠? 요거는 또 홀로그램 느낌이어서 진짜 이것도 잘 나가거든요. 신상이거든요. 이런 데다 붙여. 이뻐, 언니! 이제 핑크도 붙여줘요, 언니. 핑크요. 알겠어. 언니, 똑바로 하세요, 언니. 핑크 파츠도. 오, 잘 붙는다. 잘 붙어요, 언니! 이것도, 이것도 물방울 느낌 나게 예쁘게 꾸밀 수 있거든? 꾸며줄게. 좋아요, 언니! 언니, 왜 그쵸, 언니? 아, 붙어버렸네? <laughs> 안 되겠다. 이거 안 떼어져, 언니? 어떡해, 언니? 언니 안 붙잖아요, 언니.
언니, 저번에도 못 붙이더니 이번에도 제대로 못 붙이네요, 언니?
그래서 내가 본드를 살라고 했는데 목공풀을.
아, 내 손톱! 아, 내 손톱!
언니, 제 손톱에 붙어버렸어요, 언니! 이게 뭐예요, 언니? 어, 붙었어. 어, 미안, 미안. 어떡해, 어떡해. 언니, 제 손톱, 아, 진짜 안 떼어지잖아요, 언니. 큰일 날 뻔했어요. 진짜 안 떼어지면 어떨 뻔했어요. 빨리 리본 더 붙여주세요, 언니. 리본 더 붙여줘요, 언니. 알겠어요. 리본 붙여. 진정하시고요. 제가 목공풀을 안 사와가지고 이런 사탄이 벌어졌는데 목공풀로 해야 되는데. 어, 어, 좋아. 예쁘다. 야, 너무 예쁘잖아? 언니 만족스러워요, 언니. 파츠 더 추가해주세요, 언니. 추가해주세요, 언니. 어떤 거 추가해드릴까요? 이거 추가해주세요, 이거. 오호라. 예쁘잖아요, 언니. 되게 눈, 보는 눈은 좋다. 예쁜 거 어떻게 알고 또 이거 가져가려고 그러냐. 가져가다니, 언니. 이 빈 곳에 올려드렸어요. 오, 예쁘다. 너무 예쁘시네. 마음에 드세요? 네, 마음에 들어요, 언니.
안녕하세요.
어, 세인이다.
세인 언니? 어, 옆에 누구야? 이 아이잖아? 어, 안녕하세요, 언니. 어, 왜 이렇게 추워진 거야? 오는데 죽는 줄 알았네.
저 언니 성격 안 좋은데.
너네 뭐하고 있냐?
아, 나 네일샵 차려서 네일 아트 해주고 있었어.
네일 아트? 어, 부럽잖아. 언니 부럽죠? 부러우면 언니도 받아, 언니.
아, 오세요. 할인가로 진행되고 있어요.
나도 한번 받아볼까? 받아보세요, 언니. 기분 전환되고 좋아요, 언니.
아, 맞다, 맞다. 손님, 계산하셔야죠.
계산이요, 언니?
할인 들어가셔서 음, 포카 한 장 주시면 되겠습니다.
포카 한 장이요? 그렇게 비싸요, 언니?
비싸다니요, 손님. 이게 평균 시세예요.
아, 정말 말도 안 돼. 저 그런 가격에 네일 해본 적 없어요, 언니. 그럼 문구도 되죠?
어, 아니요, 아니요, 안 돼요. 문구도 안 되세요. 저희는 찐 포카만 취급합니다.
진짜 말도 안 돼요, 언니. 지금 덤탱이 씌우는 거 아니에요, 언니? 야, 이 아이. 네일 받았으면 빨리 내고 가. 진상 피우지 말고. 진짜 말도 안 돼.
와, 박세인 사이다 진짜 잘 날린다. 이 아이 봤지? 내 친구다.
빨리 너가 내야 내가 네일 받지. 알겠어요, 언니. 진짜 찐 포카라서 안 되고, 이거는 눈부시고, 이거 좀 예쁘다. 여기 언니.
네, 받았습니다. 과자책, 과자책. 이거 비공 같은데? 이거 스캔 아니에요?
스캔이라니 언니, 이거 찐이에요. 저 관리도 잘했어요. 기스도 안 냈단 말이에요.
<clears throat> 네, 이번만 넘어가 드립니다. 다음부터 진짜 가져오세요.
어이없어, 진짜라니까. 이상한 언니야.
네, 손님, 어, 뭐 어떻게 해드릴까요, 오늘?
응? 저는 저 닮은 걸로 해주세요.
아, 손님 닮은 거요? 어, 그러면은 저희 똥 이모지 있는데 붙여드릴까요?
야, 장난치지 마.
하하, 웃기다. 너 똥 이모지 붙이면 진짜 웃기겠다. <laughs>
음, 재밌잖아. 구경하고 가야지.
손님, 그러시면 저희 디자인 중에 키티 느낌 있고 또 마이멜로디 느낌 있는데 키치한 하이틴 느낌 어떠세요?
응? 저는 절 꼭 닮은 키티로 해주세요. 키티!
키티는 귀여운데.
무슨 소리야? 나 귀여워. 뿌잉 뿌잉 뿌잉. <laughs> 아, 너무 웃겨 언니. 너 너무 크게 웃는다? <laughs> 언니 진짜 너무 웃겨 언니. <laughs> 너 집에 안 가냐? 안 가요 언니. 구경하고 갈 거예요 언니.
아, 네, 싸우지 마시고 뭐 마실 거라도 뭐 좀 드릴까요?
언니, 왜 저 때는 마실 거 안 주세요 언니? 이거 차별 아니에요 언니?
아, 아, 막 오픈했을 때여서 제가 정신이 없었어요. 드릴게요, 드릴게요. 음, 녹차랑 아이스티 있습니다.
녹차 맛 없잖아요 언니. 저도 아이스티 언니. 저도요.
아, 네, 잠시만요. <laughs> 네, 여기 있습니다, 손님.
음, 고마워 언니. 감사합니다. 음, 왜 이렇게 달아? 음, 왜 이렇게 달아?
아, 그거 좀 휘저어서 드셔야 돼요.
음, 음, 달아, 음, 달아.
키티로 해드릴게요. 제가 오늘 키티로 진짜 예쁘게 꾸며드릴게요. 키티 하면 빨강, 노랑, 파랑이죠. 아, 예쁘게 꾸며주세요. 아, 저처럼. 네? 무슨 말? 왜 말 똑바로 해요, 오비키. 아! 노랑에 빨강. 예쁘겠죠? 아, 예쁘잖아. 언니 노란 색깔 예쁘네요, 언니. 왜 저는 노란 색깔 안 해주세요? 야, 너는 핑크핑크하게 해달라며. 그러니까 안 쓴 거지.
어이없어. 아, 노란색은 내 거야. 이거는 빨간색. 손님 빨간색이랑 노란색이 딱 키티 느낌인데 괜찮죠? 네, 좋아요. 발색 이렇게 돼요? 음, 괜찮죠? 좋아요. 진짜 예쁜데? 색깔이 쨍해가지고 진짜 헬로를 키티 느낌입니다. 음, 만족스러워.
예쁘잖아?
마음에 들잖아? 네, 손님 이 정도로 네, 색칠해드렸고 여기 잠깐 닦고 제가 파츠 붙여드릴게요. 이번에 제가 다이소에서 사왔거든요. 스티커? 예쁘죠? 이거 네일 스티커고 요거는 다이소에 스티커가 진짜 신상이 예쁜 게 많이 나와있어요. 세 장이나 들었어요. 회사예요. 아시죠? 한 장만 일단 쓰려고요. 큰 걸로 일단 꾸며드리고 작은 걸로 나머지 하는 게 좋더라고요. 언니, 저 때는 작은 거 먼저 붙였잖아요. 네, 시행착오가 있었는데 네, 붙여드릴게요. 뭐야 이 언니. 그래놓고 내 찐포카 하나 가져갔네? 찐포카 아니잖아. 너 그거 스캔이잖아. 내가 다 알아. <clears throat> 어떻게 알았지? 어, 귀엽잖아? 키티는 핑크, 빨강, 노랑, 파랑 다 잘 어울려서 일단은 큰 느낌을 다 붙여드리고 헬로키티 붙이고. 오, 요런 하트 너무 예쁘다. 아, 너무 예쁘잖아? 하트 너무 예쁘죠? 이거 붙여드릴게요. 어머! 진짜 잘 어울려. 노란색 위에 딱이다. 빨간색 하트 내가 반해버렸네. 하나 더 붙여야지. 어? 찢어졌어? 아, 질 왜 그래? 이거 퀄리티 왜 이래, 퀄리티? 아, 아, 좀 그러네. 다른 건 괜찮겠지. 어, 진짜 이상해, 이거. 잘 떼어내야 되네. 언니가 못하는 거예요, 언니? <clears throat> 이 집게가 안 좋은 거야. 왜 나한테 그래? 어, 언니 진짜 답답해, 언니!
이 아이 넌 좀 가만히 있어.
아, 아, 뭐야, 헬로키티. 여기 다 떨어지네. 똑바로 못해? 아, 죄송합니다. 이건 잘 떨어졌어요. 이거 해드릴게요. 진정하세요, 손님. 어, 예쁘잖아? 하트 체크무늬 하트도. 저 진짜 귀여운 거 발견했어요. 이거 보세요. 하트, 키티. 오! 귀엽지 않아? 어, 귀엽잖아? 나 그거 꼭 붙여줘. 꼭 붙여. 뿅뿅. 보여줘, 보여줘. 하트 뿅뿅이잖아. 그다음에 헬로키티 하면 또 빼먹을 수 없는 게 사과. 사과를 붙여줄게. 오, 예쁘다. 예쁘잖아. 어, 여기 하트 말풍선 너무 귀엽다. 이것도 붙여줄게요. 여기다가 따란. 이거 귀여운데 이거 투명한 하트 마지막에 붙여주고. 오, 예쁘다. 예쁘잖아? 귀여운 뽀짝한 장미도 어, 붙여줄게요. 병아리도 있어, 병아리. 여기까지 하면 스티커 완료! 이제 파츠를 하이라이트로 붙여줄 건데 이거 예쁜 거 많잖아요. 이런 헬로키티 하면은 리본에 빠질 수 없잖아요. 리본도 많이 붙여드릴게요. 언니, 저 때는 리본 아끼면서 아까워했잖아요. 근데 왜 이 언니는 많이 붙여준다 그래요? 너도 두 개 붙여줬잖아. 그럼 두 개만 붙여주면 되지? 왜 두 개 이상 붙이면 안 돼요, 언니?
오, 예뻐. 너무 예쁘다. 흰 색깔 투명 하트 이거 너무 예쁘죠? 아, 예뻐. 오, 잘 어울리세요, 손님. 진짜. 나 이 홀로그램도 붙여줘. 홀로그램 하트. 이거요? 네. 이거 인기 많네. 홀로그램 하트. 예쁜 것 같아. 똑바로 붙여! 이게 좀 컨트롤하기 어렵다고. 진주도 잘 어울리거든요. 오, 예쁘다. 오, 진짜. 입체적이에요, 너무. 조그만 진주도 해주고 싶긴 해. 여기다 붙여? 아니, 여기다 말고. 아, 새끼손가락에다. 아, 아니, 식탁에 또 붙었네? 아, 엄마한테 혼나겠다. 야, 오비키, 너 네일 아트 하는 사람 맞아? 아니, 아니 이게 쉽지가 않다고. 제가 두 개 붙여드릴게요. 어, 좋죠? 어, 예쁘다. 어, 핑크색 하트도 여기다 붙여줄 건데 어디다 붙여주는 게 지금 비율이 괜찮냐면 약간 새끼손가락에다 붙이는 게 제일. 근데 나 리본 두 개밖에 안 붙여줘?
응?
언니, 저 리본 두 개 붙였어요. 언니 하나만 붙여요.
너 집에 안 가냐? <clears throat> 구경하다 갈 거예요, 언니.
어, 예쁘다. 어. 다 되셨습니다, 손님.
아, 예쁘잖아. 마음에 들어요. 아, 아. 뭐야? 내 거보다 예쁜 것 같아? 내 거 이쁘지? 내 거 이쁘지? 너 이거 했지? 너 나한테 이거 했지? 허! 언니, 왜 세인 언니만 더 예쁘게 해줘요?
아니야, 아니야. 너 것도 내가 얼마나 심혈을 기울여서 만든 건데. 웃긴다, 얘 너 진짜. 아니야, 마멜도 엄청 예뻐. 그래, 자랑해봐. 다들 예쁘다고 할걸?
그래, 언니? 그럼 한번 만족해 할게, 언니.
네, 그래요.
음, 저 계산할게요.
네, 계산할게요. 어, 포카 한 장입니다.
아, 저는 이미 포카 포장해왔어요. 여기요.
어머, 포장까지 했어요, 이렇게? 대박. 감사해요, 손님.
어, 그럼 난 가볼게. 이만.
벌써요? 어, 좀 더 있다가도 되는데?
난 피아노 학원 가야 돼서 간다. 저도 갈게요, 언니.
네, 다음에 또 오세요. 아유, 오늘 힘들었다. 아, 손님들 쉽지 않네. 이거 받은 포카 열어볼까? 기대된다, 그치? 어, 뭐야? 무슨 포카야? 뭐야, 문구신데? 문구시잖아! 오! 박세인 거짓말로 나한테 문구실 놓다니. 이것들이 진짜 쌍으로 나한테 장난쳤잖아! 여러분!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좋아요가 천 개 이상이면 다음번에 얘네 둘한테 제가 복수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신나게 다이소 네일아트 놀이하기 대성공!
저 하늘의 달처럼 수놓은 별처럼 반짝이는 우리들의 마음 모아서 서로 손잡고 우리 꿈을 향해서 함께 걸어가요. 지저귀는 새처럼 산들바람.